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날입니다. 주님을 기억함이 오늘의 힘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귀한 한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사랑 베푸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시니 오늘도 우리가 주 안에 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참 여러 가지가 있어도 주님이 제일 소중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 앞에 바로 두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힘든 순간에 힘주시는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심을 기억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과 그 능력이 오늘 은혜 나누며 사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깊은 기도, 넓은 기도라고 제목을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예수님이 믿는 사람들을 위한 대표 기도입니다. 그 자리에 제자들이 있었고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고 오고 오는 세대를 위한 예수님께서 대표로 기도하신 일입니다. 십칠 장 전체가 예수님의 기도인데요. 우리가 작년, 재작년쯤에 이 기도를 공부한 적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 목적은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서 기도를 배우기 위한 거였어요. 기도를 배워서 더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 더 기도하는 공동체가 된다는 꿈을 가지고 어, 예, 공부를 했었습니다. 십칠 장을 가지고 한 삼 주 정도 공부를 했는데요. 이게 뜻처럼 잘 되지는 않았어요. 기도는 공부하는 게 아니라 하는 거더라고요. 기도는 뭘 좀 더 안다고 잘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공부하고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무릎 꿇고 마음을 드릴 때 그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께 드리는 기도의 신비가 있고 하나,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그 신비도 있고, 예수님과 함께 결심도 하고 부탁도 드리고 마음도 꺼내놓고 그리고 기도로 일하는 그 신비가 있더라고요. 예수님의 기도를 다시 보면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넓은 믿음의 사람, 또 기도를 통해서 깊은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는 우리를 깊이 있게 합니다. 어디까지 깊이 있게 하냐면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님과 하나 되는 깊이까지 우리를 인도합니다. 오늘 읽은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예수를 믿는 이 사람들이 아버지의 것이고 내 것입니다. 이게 멋있지 않습니까? 어, 사랑하는 사람이 너 내 거야. 그래도 가슴이 뛰는데, 그리고 어, 부모가 자녀가 내 거야 라고 해도 이 우리 마음이 따뜻해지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기도 가운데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거랍니다. 아멘이죠. 그리고 하나님 거니까 예수님 거랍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니 예수님이 그것 때문에 오셨고 그것 때문에 죽으셨는데 영광을 받았다. 또 뒤집으면 예수님이 이제 이 사람들을 위해서 죽고 구원을 이룰 것이다. 그러니 내가 이 사람들이 내 영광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요. 이제 예수님이 어떤 부탁을 드리는 기도인가 하면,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해 주십시오. 나 없이도 이 사람들의 아버지가 되어 주십시오. 내 것이라고 하셨으니 이 사람들이 아버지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아버지의 예, 것이 되게 해 주십시오. 마지막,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처럼 우리도 그 사이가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그런 사이가 되고 우리 서로도 그런 사이가 된다는 거예요. 기도는 눈을 감는 건데요. 기도는 어, 그저 마음 진심으로 하는 건데, 거기서 하나님이 거하시고 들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예수님처럼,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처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예수님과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생각하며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자리는 그저 말하고 아뢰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처럼 대하는 거예요. 우리는 일 때문에, 부족함 때문에 소원이 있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이미 거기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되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처럼 그런 사이가 되겠어요? 기도가 굉장히 수동적인 것 같이 가만히 있는 거고요. 정적인 것 같이 조용한 거고요. 나약한 것처럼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그만큼 우리 마음을 강하게 하는 게 있겠습니까? 그만큼 우리 삶을 새롭게 하는 게 있습니까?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는 게 있겠습니까? 기도는 하는 거고 무릎을 꿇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하나 되는 사이이고, 이것을 예수님 기도하셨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고 또 우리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를 깊이 있는 영혼의 사람이 되게 합니다. 두 번째 한 가지 더 기도는 우리를 넓게 합니다. 우리를 넓은 사람이 되게 합니다. 나를 위해서 사는 사람, 내 주위를 생각하는 사람, 내 교회, 내 일터, 어떨 때는 내 조국, 내 시대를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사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내가 기도를 통해서 기억하고 만나고 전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 되게 합니다. 이십 절 말씀에 예수님 기도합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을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도 위함이니. 아, 기도는요, 그래서 나만 있는 자리가 아니라 예수를 믿는, 예수를 아는 모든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 자리입니다. 이십일 절에 이어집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예수님과 아버지 사이처럼 그들도 하나가 되어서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을 믿게 하옵소서. 이십이 절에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통해서 해야 하는 일이 아버지 앞에서 내 일이 되고, 또한 기도해 주어야 되는 그 사람들이 아버지 앞에서 내 일이 됩니다. 그러니 기도는 한자리에 앉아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과 함께 사람들이 들어오고 사람들의 가 다다르고 일과 시대와 나라와 변화 모든 것에 하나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불안을 하나님으로 모두 덮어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두려움도 덮으시고 걱정도 덮으시고 불안도 덮으시는 아버지와 우리가 하나 되는 그 자리가 기도 자리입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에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처럼 우리도 기도하도록 부르십니다. 기도할수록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깊이 있는 사람이 될 겁니다. 기도할수록 우리는 그 모든 일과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에 있는 넓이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에서 만나기를 원합니다. 서로 기도하면 이를 격려하고 응원하기를 원합니다. 서로 기도하기에 기쁨을 나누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무릎을 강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기도함으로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처럼 주님과 함께하는 신비가 우리의 깊은 영혼을 울리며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처럼 기도해서 어떤 일이든 두려움이든 연약함이든 불안이든 걱정이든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아래, 하나님 안에 하나 되어 하나님 주신 은혜와 기쁨으로 덮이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내일은 요한복음 십팔 장 말씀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